우리는 라벨이 그림자처럼 모든 단계에서 우리를 따라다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는 병에 붙은 라벨과 같아서 내용물 자체를 말하지 않고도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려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라벨이 제거되면 어떻게 될까요? 변호사, 부모, 피트니스 애호가가 아닌 가장 순수한 본질의 인간으로서 빛이 우리를 비출 때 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논의할 내용은 자신을 보는 방식과 주변 세계와 관계를 맺는 방식을 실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발견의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이름, 직업, 관심사, 사회가 당신에게 부여하는 모든 꼬리표를 넘어 당신이 정말로 누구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진정한 자아는 누구입니까? 종종 우리는 인간의 경험, 즉 생각, 감정, 육체적 감각에 너무 사로잡혀 우리의 진정한 본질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본질은 무엇이며 왜 인간의 경험을 넘어서는가? 자신을 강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강처럼 당신은 단지 흐르는 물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것을 담는 침대이고 그것을 인도하는 은행이며 그것을 먹이는 비의 순환입니다. 당신은 한 방울이나 파도로 정의되지 않는 완전한 생태계입니다. 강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정체성은 유동적이고 광대하며 깊으며 탐험되지 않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꼬리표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우리 역할의 총합 그 이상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텅 빈 홀에 울려 퍼지는 웃음이고 필요할 때 내밀어주는 손이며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도록 이끄는 호기심이다. 우리는 순간, 추억, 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만들었다고 말했을 때 옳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우리에게 그러한 생각을 형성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 자신을 상황의 희생자로 보는 것을 멈추고 우리 자신을 운명의 건축가로 보기 시작할 때 세상이 우리 앞에 열립니다. 다음에 누군가가 당신을 꼬리표로 정의하려고 할 때 당신은 팽창하는 우주, 별들로 가득 찬 하늘, 각각은 자신의 빛으로 빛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레이블 그 이상입니다. 당신은 존재의 기적이며 매일매일 쓰여지는 살아있는 시입니다. 본질적인 자아.
계절을 견디는 나무처럼 우리에게도 변하지 않는 핵심, 변함없는 본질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질적인 자아이며 상황이나 우리에게 주어진 꼬리표에 따라 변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신 상태의 변동과 인간 삶의 일시적인 경험을 넘어서 존재하는 진정한 본질입니다. 본질적인 자아는 땅 밑에 숨겨져 있지만 존재하는데 꼭 필요한 나무의 뿌리와 같습니다. 가지가 부러지는 폭풍이나 잎사귀가 변하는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본질적인 자아는 우리가 수행하는 역할과 우리가 직면하는 도전을 초월합니다. 그것은 지나가는 생각과 감정에 의해 형성되지 않으며 성공이나 실패, 타인의 판단에 의해 결정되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 껍질이 벗겨져도 남는 우리의 진정한 자아이다. 사회적 기대와 우리 자신에게 부과하는 제한으로부터 자유로운 본질적인 자아는 우리 존재의 순수한 표현입니다. 외부 세계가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진실을 공명하는 것은 우리의 일부입니다. 본질적인 자아를 성찰한다는 것은 우리가 경험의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경험에 의해 정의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 정체성의 핵심에는 우리가 맡을 수 있는 어떤 역할보다 더 깊고 오래 지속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 속에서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 나무와 그 뿌리를 기억하십시오. 그녀처럼 당신에게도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고 나뭇잎이 얼마나 급격하게 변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과 평화의 내면의 안식처를 유지하는 본질적인 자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참된 자아, 당신의 본질적인 자아이며 항상 존재하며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의식과 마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 경험이 되는 다양한 인물들로 인해 삶의 광경이 펼쳐지는 무대이다. 그러나 우리는 이 드라마의 두 주연 배우, 즉 경험자와 관찰자를 구별하는 것을 종종 잊어버립니다. 경험자는 순간의 열기 속에 사는 사람이며 생생한 기쁨이든 깊은 슬픔이든 각 감정을 강렬하게 느끼는 사람입니다. 초콜릿의 맛을 즐기고 바람에 몸을 떨고 불안에 빠지고 고요함 속에 솟아오르는 것은 바로 우리의 일부입니다. 경험자는 주변 세계를 만지고 감동받으며 삶의 길을 여행하는 여행자입니다.
반면에 관찰자는 감각의 폭풍 속에서도 평온함을 나타내는 등대입니다. 생각과 감정의 행렬을 거기에 얽매이지 않고 초연한 호기심으로 지켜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부입니다. 관찰자가 혼돈을 인식하지만 방해받지 않는 명상 중인 선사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구름이 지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맑은 하늘이며 항상 존재하지만 결코 구름에 의해 바뀌지 않습니다. 불안이 문을 두드리면 뛰는 생각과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관찰자를 무대로 불러올 시간입니다. 걱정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강물에 떠다니는 나뭇잎 같은 생각을 보는 주의 깊은 관찰자가 됩니다. 그들은 왔다 갔다 하지만 강은 계속 흐르고 고요하고 꾸준합니다. 우리 내면의 관찰자를 배양함으로써 우리는 불안과 생각을 절대적인 진실이 아니라 일시적인 방문자로 인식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우리는 이에 대응하는 방법을 선택할 자유를 얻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동 반응의 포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연극의 감독이다. 그러므로 다음에 당신이 압도감을 느낄 때 당신은 경험자이자 관찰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자신이 완전히 느낄 수 있도록 허용하되 한 걸음 물러나서 관찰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결국 당신은 광활하고 변함없는 하늘이고 당신의 생각과 감정은 지나가는 구름일 뿐입니다. 어려움 처리. 인생은 기쁨과 도전의 실로 짜여진 태피스트리입니다. 모든 낮은 점수는 시험이고 모든 장애물은 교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넘을 수 없는 산처럼 보이는 이러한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핵심은 자기인식과 객관적인 관찰입니다. 자기인식은 존재의 미로 속에서 우리를 안내하는 나침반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강점과 약점, 유발 요인과 반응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우리는 충동에 반응하기보다는 의도적으로 반응하기로 선택하여 잠시 멈추고 반성할 수 있습니다. 달이 없는 밤, 어둠이 너무 짙어 피부에 닿는 듯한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 그림자의 장막 속에서 당신은 희망의 등대를 찾습니다. 어둠이 무한해 보일 때 어떻게 빛을 찾을 수 있습니까? 그 대답은 고통이 우리를 정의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 인식의 색깔에 따라 채색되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종종 고통 자체보다 우리를 더 아프게 하는 것은 고통에 대한 집착입니다. 한 걸음 물러나 관객으로서 우리의 고통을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고통의 일시적인 성격을 이해하고 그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 과정에서 우리는 고통을 초월하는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덧없는 생각이 아니듯이 우리의 고통도 아니라는 것을 배웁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경험 그 이상입니다. 우리는 광활하고 영원한 하늘이고 어려움은 지나가는 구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당신에게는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관찰자이고 변하지 않는 하늘이며 어려움은 아무리 강렬하더라도 일시적입니다. 그것들은 지나갈 것이고 당신은 폭풍을 이겨낸 덕분에 더 강하고 현명하게 남을 것입니다. 마음챙김 연습. 마음챙김은 현재 순간과의 부드러운 춤, 판단 없이 모든 감각, 생각, 감정을 포용하는 따뜻한 포옹입니다. 호기심과 경이로움으로 삶의 교향곡을 관찰하면서 현재에 완전히 몰입하는 예술입니다. 자신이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처럼 가벼움과 우아함으로 떠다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모든 움직임은 음표이고 모든 생각은 지나가는 바람입니다. 마음 챙김은 비행의 모든 곡선과 나선형에 존재하며 바람의 모든 접촉을 인식하지만 결코 그것에 달라붙지 않는 나뭇잎입니다. 이 실천은 복잡한 수수께끼가 아니라 단순한 진실입니다. 지금 여기에 완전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멜로디를 들을 때 그것은 단지 일련의 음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모든 감각을 사로잡는 살아있는 경험입니다. 마음 챙김은 바로 그러한 경험, 즉 삶의 음악이 당신의 영혼에 닿을 수 있게 해주는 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마음 챙김은 단순한 관찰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의식의 자각에 대한 각성이다. 역설. 아마도. 그러나 우리가 평화를 찾는 것은 바로 이 역설 속에서입니다. 우리 자신의 의식을 자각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즉 고통을 넘어, 괴로움을 넘어, 일시적인 생각을 넘어선 존재의 본질을 만집니다. 당신의 진정한 자아와 연결된다는 것은 당신이 오고 가는 별이 아니라 별들이 춤추는 하늘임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경험 그 이상이며 당신이 그들의 영원한 관찰자라는 변화적인 깨달음입니다. 그러므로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것은 진정한 자아와 연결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것은 내면으로의 여행이며 각 단계는 당신 안에 있는 평화롭고 현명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서 당신은 진정한 마음 챙김이 깊이와 의미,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삶의 열쇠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한 자아와의 연결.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선언했지만 아마도 이 유명한 진술은 더 깊은 바다의 표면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우리를 정의하는 것은 단지 생각하는 행위가 아니라 존재하는 능력, 즉 생각을 뛰어넘는 존재, 즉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존재입니다. 이 존재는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진정한 본질이며 우리 정체성의 불변의 핵심입니다. 진정한 자아와 연결되는 여정은 사회가 우리에게 부여한 꼬리표와 역할을 넘어서는 탐구입니다. 그것은 생각과 감정의 뒤죽박죽이 아니라 그것을 관찰하는 순수한 존재를 발견하는 우리 의식의 깊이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목격하는 의식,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공간입니다. 진정한 정체성은 우리가 생각하거나 느끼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모든 것을 환영하고 드러내는 고요한 양심 속에, 우리가 입고 있는 라벨 속에서 우리는 무대 위의 배우이고, 그러나 존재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영원한 자아를 발견합니다. 진정한 자아는 구름이 지나도 변함없이 맑은 하늘과 같습니다. 그것은 삶이 생생한 색상을 칠하는 빈 캔버스이지만 그 자체로는 흠집 하나 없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감정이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는 의식임을 인식함으로써 제한된 동일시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적인 이해는 자기지식 여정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당신 존재의 핵심에는 어떤 개념이나 조건보다 더 광대하고 깊은 존재가 있다는 인식입니다. 그것은 완전하고 온전하며 영원히 존재하는 진정한 자아, 진정한 당신과의 연결입니다. 이 여행을 통해 우리는 존재의 깊이와 의식의 아름다움을 탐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행하는 꼬리표와 역할 너머의 진정한 자아, 즉 우리가 누구인지의 진정한 본질인 흔들리지 않는 존재의 핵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제 이 성찰의 장을 마무리하면서 자기 발견은 목적지가 아니라 지속적인 여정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취하는 모든 단계, 우리가 얻는 모든 통찰력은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더 잘 인식하고 연결되는 과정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귀하의 경험과 반성을 계속해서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얻는 지혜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때 더욱 커집니다. 여러분의 관점과 질문은 집단적 이해의 태피스트리를 풍부하게 해주기 때문에 환영합니다. 자기 발견의 여정에 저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탐구하고 질문하고 성장하길 바랍니다. 자신을 향한 여정은 무엇보다도 가장 고귀하고 보람 있는 여정임을 기억하세요. 여행을 계속하고 계속해서 발견하고 무엇보다도 진정한 당신 자신이 되어보세요. 우리가 함께 탐구한 자기 발견의 여정에서 가치를 찾았다는 소식을 들으니 기쁩니다. 다른 사람들이 채널을 좋아하고 공유하고 구독하도록 격려하는 것은 메시지를 전파하고 대화를 지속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계속해서 진정한 자아의 광대한 우주를 탐험해보세요.